자, 오늘 살펴볼 종목들은 결제 피지사라고 하는 NHN 케이씨피하고 KG이니시스, 뭐 케이지그룹 내에 있는 뭐 모빌리언스 이렇게 좀 보실, 볼 건데요. 지금 티맵파크라고 해서 티몬과 위메프, 인터파크 쇼핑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직 수습이 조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아마도 피해자들이 굉장히 많이 커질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 지금 뉴스를 보게 되면 이 티몬 사태, 위메프 사태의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어, 이 결제를 했는데 이 피지사들이 결제를 막았거든요. 취소를 하는 걸, 결제 취소를 막았는데 이제 정부 당국에서 결제 취소를 해줘라 이렇게 지시를 내려주면서 지금 빠르게 소비자들한테 피지사들이 결제 취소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에 따라서 오늘 K, 그 NHN KCP 종목이 크게 하락을 하고 있고요. 또 케이지그룹 내는, 어, 케이지그룹은 다 이 피지사 쪽의 매출로 먹고 사는 그룹인데 또 얘네들도 아주 죽을 맛이죠. 오늘 이런 종목들 한번 살펴보면서 뭐 일시적인 돌발 악재니까, 어, 저점에 한번 사게 된다면 어떤 지점이 좋을까, 또 회사에 대한 돈은 어느 정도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먼저 보기 앞서서 이 피지사가 뭔지 설명을 잠깐 드리고 갈게요. 자, 피지사라 함은 전자결제 대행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payment gateway라고 하죠. 그러니까 소비자가 이렇게 있고요. 어, 물건을 파는 이 판매자가 있잖아요. 또 카드사가 있을 거고요. 중간에 이제 이렇게, 어, 피지사라고 그래서 소비자한테 돈을 받으면 피지사를 주고 피지사에서 판매자한테 돈을 입금을 해주는 이런 구조로 현재 우리가 결제를 하고 있는 이 온라인 시스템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소비자가 환불을 요청을 하잖아요. 환불을 요청을 하면 이제 이 피지사가 선지급을 해주거든요. 선지급을 해주고 여기 판매자한테 다시 돌려받습니다. 돈을. 그 얘네가 이제 선지급을 해주고 판매자인 자, 티몬 위메프한테 돈을 받아야 되는데 얘네가 지금 기업 회생 절차를 밟는다고 그러죠. 돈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배째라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네가 이제 돈을 떼일 염려가 있어요. 뭐 이제 구상권 청구가 있고, 어 뭐 법정 쪽으로 이제 소송을 걸겠지만 백 퍼센트 손실을 안 볼 수가 없지 않나. 그래서 피지사들이 지금 이 피해를 떠넘겨 받을 가능성이 있, 있다. 어, 요렇게 되면서 어, 주가가 조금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장에서 이 피지사 쪽의 점유율을 상당 부분 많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와 자, 토스 페이먼트, 케이지이니시스 이렇게 이제 세 개 업체가 국내 온라인 피지 전자결제, 어, 지급 대행 가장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어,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하고 또 케이지이니시스 이렇게 두 종목을 한번, 어, 차트를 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차트상에서 우리가 찾아야 될 것들은 자, 지지하는 지지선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저항선이 되겠죠. 자, 이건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고, 이제 기본적인 부분에서 회사가 가지고 있는 매출, 또 영업이익 이런 것들을 따라서, 어, 얘네가 어느 정도 이런 돌발 악재를 이겨내고, 어, 추가적으로 한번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가, 어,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니까요. 영상 한번 끝까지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살펴볼 종목이, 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라고 해서 과거의 구 한국사이버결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한국사이버결제라는 회사인데, 어, 엔에이치엔그룹이 이제 인수를 하면서 케이씨피로 이름을 바꿨죠. 자, 오늘 육 점 일 퍼센트 무려 오백 원 떨어졌는데 현재 주가가 팔천삼백십 원이에요. 어, 주가가 조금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얘가 이제 이전에 작년이죠. 작년에 최저점으로 잡았던 자리가 칠천팔백팔십 원인데요. 자, 이 자리가 바닥으로 보여지는 자리입니다. 아마도 이제 이 부분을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반등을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는 항상 과거의 지지 라인을 꼭 눈여겨 보실 필요가 있죠. 자, 주가를 이렇게 한번 쭉 확대를 해보시면은 어, 요 종목이 가장 높이 올라갔던 구간들이 대략 한 사만 삼천 원 구간이거든요. 자, 요 당시에 주가가 폭발적으로 올라갔습니다. 어, 이때는 코로나 특수성이 좀 있죠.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모든, 어, 생필품, 생활용품들을 다 배달로 시켜 먹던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배달 쪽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됐고, 배달이 많아진다고 하면 이 결제 건수가 많아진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결제 건수가 많아진다고 하면 얘네 피지 쪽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급격히 상승하는 그런 시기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엔에이치엔 케이씨피의 재무 상태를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어, 견고한 흐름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자, 연매출액이 구천칠백억으로 조금 있으면 이제 일조를 바라볼 만한, 어, 그런 회사거든요. 자, 영업이익이 사백이십억 원. 자, 영업이익률이 대략 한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자, 얘네가 영업이익률이 작은 이유는 뭐냐면은, 어, 얘네가 제조업이 아니잖아요. 제조업이 아니고 얘네가 수익을 내는 이 수익성이 이 수수료거든요. 결제를 대행해 주잖아요. 자, 대행 결제, 대신, 대신 결제를 해주고 거기에 따른 수수료를 먹기 때문에 이 수수료가 크지 않죠. 어, 한 건당 수수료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 건수를 많이 늘려야만 실적이 많이 올라가는 구조거든요. 실적을 많이 올리려면 당연히 점유율을 올려야만 이 건수가 늘어나고 또 매출액도 올라가는 그런 구조의 형태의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재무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잘 내고 있고 연간 매출액도 잘 발생을 시키고 있는 기업이고요. 자, 올해 일 분기도 보시면 매출액 이천육백팔십이억 원, 매출액이 이천오백억만 되더라도 사 분기 합하면 일조가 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올해는 일조의 매출액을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었는데, 자, 이 회사의 찬물을 확 끼얹은 게 바로 티몬 위메프 사태죠. 이게 아마 얘네들이 이제 사전에 알고 있었다라고 뭐 시장에서 이제 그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어, 티몬과 위메프가 이제 결제대금을, 어, 뭐 올해 초부터 사월인가요? 사월부터 조금 지지부진하게 나갔던 그런 이유가 있고, 또 현금을 많이 끌어쓰기 위해서 자, 상품권 뭐 이런 것들을 십 퍼센트 할인해 가지고 판매하고 이렇게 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얘네가 빠른 손절을 했으나, 어, 아마도 이제 당국의 압박에 어, 취소 처리를 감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뉴스를 한번 이렇게 찾아보면은, 자, 금감원에서 피지사의 결제 취소를 한 건이 어, 여전법, 여신법인가요? 거기에 이제 위반한다, 뭐 칠 조 무슨 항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카드사와 계약을 맺어서 온라인 거래에 대한 결제 지급 업무를 하고 있는데, 이용자가 취소를 하게 되면 취소를 받아줘야 되는데, 얘네가 이제 이 손실 부담을 떠안을까봐 취소를 막은 상황이 어, 이제 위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취소를 해줘라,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지금 취소가 진행되는데, 이 결제 취소에 따른 어, 손실을 부담할지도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굉장히 지금 얘네들도 골치 아픈 상황이에요. 어, 지금 정산수수료가 영 점 영이 퍼센트밖에 받지 않는 상황인데, 지금 이 피지사가 이런 취소를 하면서 이 금액을 떠안는다고 하니 당연히 이 주가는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 차트를 보시면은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어요. 어, 굉장히 가파른 하락을 하고 있고요. 거래대금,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요 종목이 바닥을 찍고 주가를 강하게 들어 올렸던 자리가 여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이거든요. 어, 요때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조정 이후에 주가가 만 오천 원까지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어요. 단기 상승만 하더라도 만 이천 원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얘가 단기적으로 주가의 상승폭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상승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여기 구간을 지지라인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상승을 했고, 이후에 저점을 높여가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시세를 세 번 준 이후에 밑으로 떨어지고 있죠. 결국엔 여기 고점에서 물린 사람들, 또 여기서 물린 사람들, 여기서 물린 사람들, 어, 지금 이게 NHN KCP 같은 경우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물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손실을 보고 있을 것 같고요. 뭐 오늘만 마이너스 육 퍼센트 빠졌으니까 최근 들어서 얘 손실을 보고 있는 이 손실폭이 제가 생각할 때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 결국에는 주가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데 추세를 따라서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추세선 하단에서만 어, 진입을 하고, 여기 추세가 이렇게 깨지고 나면, 자, 일단 후퇴를 하고 매수에 대한 어, 부분을 약간 멈추셔야 돼요. 어, 주가 떨어진다고 해서 이런 자리에서 계속 물타기를 하게 되면, 자, 물타기가 장점이 단가가 낮춰질 수 있지만 반면에 비중이 높아지죠. 그래서 비중이 높아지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면 이 손실폭이 두 배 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물타기가 꼭 정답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물타기도 주가가 올라갈 만한 그런 자리에서 물타기를 해야만 아무래도 우리가 빠른 탈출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주가가 위에서 떨어질 때, 이럴 때는 되도록이면 매수를 하지 말고 시장을 관망하는 것이 좀 좋아 보일 것 같고요. 자, 현재 상황에서 케이씨피를 어디서 내가 물타기를 하거나 신규로 진입을 해야 되냐, 가장 중요한 자리가 이제 칠천팔백 원, 이제 팔천 원 미만으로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여기 직전에 저점을 다였던 여기 구간이 뭐 떨어진다면, 어, 더 주가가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주가가 상승했었을 때의 여기 거래량, 어, 과거의 거래량을 한참 뛰어넘는 이 대량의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도 주가가 조정을 주고 나서 이 회사에 근본적으로 큰 문제가 없다면은 주가가 한 차례 조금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얘네가 가지고 있는 현금 보유량이 대략 한 이천삼백억인가요? 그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재무비율, 재무제표를 한번 볼까요? 현금성 자산을 보시면 되니까, 어, 천팔백억 정도 있네요. 어, 처음에는 이천오백억 정도 있었는데 기말 현금성 자산이 천팔백억 정도, 대략 한 이천억 정도의 현금 자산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뭐 회사의 이 운영이나, 어, 이 재무 상태는 유지를 잘 하고 있어요. 자, 재무 비율을 보시더라도 자, 유동 비율이 백오십오 퍼센트, 당좌 비율이 백오십사 퍼센트, 부채 비율 백십일 퍼센트, 자, 유보율 천이백삼십구 퍼센트. 어, 나쁘지 않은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재무 상태를 좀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 이 티메파크 사태에 따른, 어, 돌발 악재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돌발 악재라고 하면 여러 가지의 악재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자, 첫 번째는 이 돌발로 나오는 이 돌발 악재가 이 회사의 이 경영에 얼마나 타격을 크게 줄 것인가. 아마도 지금 이 환불건이 발생을 하게 되면 지금 칠월 달이니까 아마 삼 분기, 삼 분기 실적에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분기 실적은 끝났으니까요. 이 분기 실적은 발표를 했을 때 이 엔에이치엔 케이씨피가 호실적을 발표할 것 같고요.
뭐 실적을 까봐야 알겠지만은 일단 이렇게 취소가 나오는 건들은 삼 분기 실적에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어, 아마도 이제 이 재무 상태가 조금 안 좋아지겠죠. 어, 환불건이 다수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또 구상권 청구를 한다고 해서 언제 그 돈을 받을 수 있는지도 모르고요. 또 법정 소송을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 돌발 악재가 하루아침에 빨리 꺼지지는 않겠지만 어, 그래도 저점 라인에서 한번 들어가 본다면은 한번 들이대 볼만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어, 요 사태로 인해서 이 NHN 케이씨피가 뭐 회사의 존폐가 위험하거나 그 정도는 아닐 것이라고 판단을 하는데 또 모르죠. 피해 금액이 또 무지막지하게 늘어나면 그렇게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신규로 들어가는 것은 뭐 조금 들어가는 것을 버텨볼 수 있겠지만 어, 제 생각에는 물타기는 조금 어, 위험해 보입니다. 물타기를 잘못했다가 이 수량이 늘어나고 혹시라도 이런 돌발악재가 더 커지게 된다면 굉장히 어, 안 좋은 방향으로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한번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요 상황에서 내가 NHN 케이씨피를 매수 타점으로 잡는 구간은 여기 구간이거든요. 여기 구간. 어, 대략 한 팔천 원 미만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 매수 타점들이 나오니까 자, 여기 구간을 한번 살펴보시고 주가 반등이 나오면 자, 여기 구간 대략 한 만 원 위로 어, 한 만 이천 원 요, 요 상태로 보시면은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이 악재가 조금 더 어느 정도 사그라들면서 주가가 반등을 보여주는 시기가 있다면, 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은 요만큼의 구간이니까요. 어, 단지 이 기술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이런 구간들에서 내가 어, 이 종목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겠구나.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화두가 되어 있는 이 티메파크 사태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해결이 되면서 어, 좀 그런 이 사태가 좀 마무리 좀 돼야 될 것 같은데, 과연 이게 안정적으로 될까라는 의문이 들긴 해요. 그래서 일단은 주가의 흐름을 보면서 어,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지지선에 들어왔다라고 해서 내가 매수를 하지 말고 여기서 지지를 좀 받아주면서 주가가 좀 반등의 모색을 보여주, 보여주는 그런 형태로 움직일 때 어, 그때 한번 진입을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육 퍼센트 빠지는데 오늘은 절대로 어, 접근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육 퍼센트에서 내일 또 한 이 퍼센트 빠지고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자, 금주는 한번 요 피지사 쪽 지켜보시면서 주가가 조정을 주는지 조금 버텨주는지 이런 거를 조금 살펴보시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종목은 케이지 이니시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굉장히 피지사로는 유명한 종목이고요. 이 케이지그룹이 이 피지로 돈을 다 법니다. 뭐 맏형이라고 할 수 있는 케이지 이니시스가 있고, 동생이 자, 케이지 모빌리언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이제 케이지그룹 내에서 대부분의 캐시를 창출해내는 자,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케이지 모비 이니시스인데요. 뭐 케이지 이니시스도 결국 피지사기 때문에 이 티메파크 사태의 위험성에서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 케이지 이니시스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지금 박스권 하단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자, 박스권 상단, 어, 현실적으로 주가가 반등이 나온다면 대략 한 만 삼천 원 정도까지 반등이 나오고요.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면서 상승으로 도입한다면 만 칠천 원짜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가장 궁금하신 게 이 종목이 빠지면 어디까지 빠질까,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까, 이런 것들이 가장 궁금한 시점 아니겠습니까? 자, 현재 만 이백삼십 원인데 이 케이지 이니시스는 자, 만 원 밑에서는 한번 어, 들이대 볼 만한 그런 종목이거든요. 자, 과거에 요 자리 지지라인을 받았던 요 자리가 보이고요. 이천십팔 년, 십칠 년, 십사 년에도 어, 굉장히 어려운 그런 경제활동, 또 이 주식시장에서도 요 지역, 요 자리만큼은 얘가 마지노선으로 지켜주었거든요. 그리고 주가가 한참 크게 올랐던 시기, 아까 이제 NHN KCP 같은 경우는 주가가 폭발적으로 올랐던 시기가 요 시기잖아요. 이천이십 년 요 시기. 어, 그때 이제 이만 원, 삼만 원대까지 최고점을 찍고 떨어졌기 때문에 이 종목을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박스권을 크게 그려볼 수가 있는데, 또 우리 이런 개인 투자자들이 장기 투자에는 또 쥐약 아니겠습니까? 결국엔 현실적인, 자, 기술적인 반등을 본다면 어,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만 삼천 원짜리가 기술적인 반등으로 보여지고요. 어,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이 지지라인은 대략 한 구천구백오십 원 정도, 어, 만 원이 깨지면 그때부터 조금씩 소액으로 진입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요. 일단 지금 이 티메파크 사태는 어, 돌발 악재가 나온 상황이죠. 지금 이 케이지 이니시스 같은 경우도 손실이익이 커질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어, 뉴스를 찾아보게 되면은 지금 이 티메프 사태로 인해서 피지사 굉장히 손실을 떠안을 가능성이 있고, 미정산 금액이 대략 한 이천억대로 집계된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뉴스로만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더, 어, 손실액이 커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피지사들이 독박 우려가 높아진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피지사들이 손실을 대부분 떠안게 될 경우, 아마도 근데 이 당국이 이 피지사한테 백 퍼센트 독박을 씌우지는 않을 것 같고요. 얘네가 같이 거-, 껴있는 데가 카드사 아니겠습니까? 이 카드사도 어느 정도 일부, 어, 손실을 떠안을 것 같고, 또 정부에서 공적 자금을 한 오천억인가요? 뿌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약간 상쇄한다라고 하면, 지금 이 피지사 중에서도 이제 영세 피지사가 있잖아요. 조금 작은 피지사. 얘네들은 조금 휘청일 수 있는데, 이 케이지 이니시스나 뭐 NHN KCP 같은 경우는 좀 우량한 종목이고, 어, 대형 피지사이기 때문에 어, 얘네들도 이제 피지사 중에서도 결국에는 치킨 싸움 해가지고 승자가 독식을 하지 않을까. 어, 살아남는 피지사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가장, 어, 이 규모가 큰 피지사 쪽, 그리고 주가의 위치에서 주가를 받쳐줄 수 있는 지지라인을 확실히 보여주는, 어, 그런 종목들을 조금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해서 오늘 두 종목을 봤는데, 어, 두 종목 다 차트가 좀 비스무리합니다. 어, 케이지 이니시스도 여기 구간에서 버텨주고 반등 나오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으로, 자, 재무 상태를 보시면 오히려 앞서 봤던 NHN 케이씨피보다는 더 점유율이 높은 실적을 가지고 있어요. 이미 얘네는 매출액이 일조 삼천이 넘었고요. 영업이익도 천억대 천육십삼억 정도 발생을 하고 있죠. 어, 지금 보시면 당기순이익 구백칠십일억 원, 어, 굉장히 호실적을 내고 있는 기업이에요. 자, 분기 실적을 보시더라도 매출액, 영업이익 굉장히 증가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아까 NHN 케이씨피도 굉장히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를 하고 있었는데, 과거에 반해서 지금 돌발 악재가 나온 상황에 이 사태를 어떻게 잘 정리하고 올라가는지, 어, 그런 종목들이 반등이 한번 크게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이 케이지 이니시스 주봉을 보시면, 자, 여기 만 삼천오백 원에 강력한 저항대가 보이죠. 여기 한눈에 보이는 저항대. 그리고 지지라인대를 보시면 지금 지지라인에 거의 붙었어요. 만 이백삼십 원이기 때문에 만 원 미만에서 사면 일단 뭐 당장 주가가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겠지만은, 어, 손실 또한 크지는 않을 거다. 그래서 조금 버텨보면 일만 원 미만에서는 소액으로 조금씩 모아가는 이런 전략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반등이 가장 크게 나오면 이 NHN 케이씨피와 이 케이지 이니시스가 가장 크게 반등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크게 그림을 그리기보다는 우리는 차트상에서의 저항대 그리고 차트상에서의 지지라인 여기를 확인해서 지지라인에서 매수하고 올라올 때 저항라인에서 매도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면, 자, 내가 먹을 수 있는 예상 기대 수익이 몇 퍼센트 나오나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노릴 수가 있습니다. 어, 삼십 퍼센트의 단기 수익이라면 아주 준수하죠. 어, 여기 이제 말이 삼십 퍼센트고 대략 한 플러스 한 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을 때, 어, 매도 부분을 생각을 하신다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종 목표는 만 삼천 원. 어, 내가 매수를 시나리오를 잡는다면 매수하고 싶은 자리는 만 원 밑에서 이렇게 케이지 이니시스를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종목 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돌발 악재로 보여요. 자, 정리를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두 종목을 살펴봤죠. 어, 국내의 피지사, 어, 티메파크 사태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많이, 어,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이제 이게 이 회사의 근간을 흔드는 이런 이슈까지는 아닌 것 같고, 아마 이제 돌발 악재로 주가가 선반영이 되어 있으니까 이 돌발 악재로 인해서 어느 정도까지 주가가 떨어질지를 우리가, 어, 유심히, 어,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진다고 하면은 우리는, 어, 지지선, 또 주가 반등 나올 때 기술적인 반등이 올라오는 이 저항선을 잘 체크해 봐야 되니까요. 지지선과 저항선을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으니까 그 부분을 꼭 체크를 해서, 어, 내가 원하는 이 지지라인에 왔을 때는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저항선에 왔을 때는 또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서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수익을 노려보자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어쨌든 국내에서 일 위, 이 위 가지고 있는 이 피지사 쪽 오늘 살펴봤는데, 어, 주가가 많이 하락하는 만큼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도 크게 반등이 나오기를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신다면은 저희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릴게요.